네, 안녕하세요. codingheim입니다. 어, 오늘은 유월 칠일 육십구 일차 Today I Learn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은 유월 칠일은 아니고 유월 구일 새벽 세 시 이십구 분인데요. 어, 그러니까 어제 거를 Today I Learn을 못 찍어가지고 어, 방금 전에 유월 팔일자 칠십 일차 Today I Learn을 찍은 다음에 어, 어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체크인 시간이랑 체크아웃, 그러니까 노션에다가 메모나 이런 것들을 다 못 해가지고, 어, 그래서 체크인이랑 체크아웃 시간은 없는데, 체크아웃 시간은 있겠다. 체크아웃 시간. 아, 체크아웃 시간은 아니고, 그, 몇 시간 했는지, 유월 칠일이면 월요일인, 화요일, 월요일에서 화요일, 월요일, 화요일, 네, 화요일날. 그러니까 좀 이렇게만 이걸로 인증해야겠다. 아, 예, 예. 어, 네, 월요일날 십육 시간, 시간이에요, 시간. 이거는 화요일날 이십일 시간, 이십일 시간을 깨어 있었어요. 아니지? 이때 자고 이렇게 있었고 그랬었을 거니까 세 시간만 잔 건 아닐 거예요. 음, 더 잤을 거야. 어, 이, 이, 이날은 그, 저기 뭐야, 책을 좀 중점적으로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당장 이제 그 뭐야, 유월 팔일자 칠십 일차 영상을 보시면 어, 좀 그 새벽에 깨달은 게 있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그러니까 작년에 구피과정 들었을 때, 들었을 때 조금 그 한 맺힌 게 좀 있어가지고, 아, 스프링을 진짜 오지게 한번 파봐야겠다 약간 이 생각을 해서 이번에 항해 들어오면서 일부러 그 토비 스프링이랑 JPA 김영환님 거 책까지 사가면서 뭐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되게 자주 보이는 단어들은 일단 목차에서 일 차적으로 내가 스프링을 잘 모르는데 내가 이 단어를 알 정도면은 이건 유명, 아니, 이건 중요한 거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어, 뭐 보이는 것들은 형광펜으로 일단 다 차-, 칠해놓고 대충 뭐 인덱스 있잖아요. 요거 포스트잇, 포스트잇 갖다가 이렇게 페이지 표시해놓고 이거는 무조건 봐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깊게 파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서 어 거의 알고리즘주 한 삼 일 정도 남겨, 삼, 사 일 정도 남겨놓고 그때부터는 이제 뭐 토비의 스프링, 클린 코드 뭐 이것저것 책을 좀 많이 봤었거든요. 지금까지도 그렇고, 지금까지는 아니지, 어제까지. 오늘도 좀 보긴 봤는데 참고 코드 짜는데 이제 참고하려고 한번 봐봤고, annotation 하나를 어떻게 쓰는지 몰라가지고, 음, 그래서 그것, 그걸로 그런 식으로 참고하는 정도는 하는데, 어제 새벽에 어 저기 뭐야 그 오늘 하루에 이제 딱 써야겠다. <clears throat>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백기선, 백기선님이라고 계세요. 그분 거 영상을 보다가 스프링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한 내용을 새벽에 그걸 봤거든요. 근데 토비 스-, 제목이 그 토비 스프링 뭐 절, 저 이렇게 보지 마세요, 이런 질문이었어요. 근데 토비 스프링 딱 보고 있는 이제 뭔가 독자로서 어, 어떻게 봐야 되나. 근데 이제 처음부터 정독하지 말라는 얘기고 필요한 내용 들으라는 얘기고, 당연히, 다행히 저는 그렇게 하고 있었고, 어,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뭐 사실 웹 개발을 아마 하는데 뭐 저도 잘 몰라서 하는 얘기일 수 있지만 A, 에이오피가 뭐 아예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다. 네, 그 강의에서도 에이오피가 나오긴 나와서 에이오피가 대충 이제, 음, 기능, 그 핵심 기능에 부가 기능들을 모듈화 시켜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그냥 딱 그 정도만 이해하면 된다는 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책을 이제 얼마, 얼마만큼 깊게 파느냐, 요거는 이제 실무에서는 사실 가성비가 안 나오고 그냥, 어, 정말 중요한 내용, 뭐 그런 내용 정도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기준을 잡고 공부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다 프로젝트 경험, 프로젝트 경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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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젝트, 프로젝트, 프로젝트 경험을 많이 해봐야 된다. 그래서, 어, 그거를 어제 새벽에 좀 깨닫고 그럼 바로 그냥 토비의 스프링을 접어버렸어요. 그냥 접었다기보다는 그냥 옆에 이렇게 펴두, 접어두고 책장에 꽂아뒀다가 오늘 잠깐 필요해가지고 아까 폈는데 <laughs> 다시 제 옆에 있네요. 음, 아무튼 백기선님 토비의 스프링 그렇게 보지 마세요. 요거였나? 기억, 기억이 안 나요. 영, 영상을 보고 뭐 이런 내용. Clean Code도 이제 보려고 했지만 요거는 못 봤어요. 왜냐면 시간이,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토비 스프링을 보고 AOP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핵심 기능 플러스 부가 기능이 있는데 이 부가 기능을 모듈화해서 하는 것을 에이오피라고 한다. 그러면 뭐 이 에이오피에서 이제 중요한 뭐 핵심 키워드는 annotation. 아, 이거 annotation을 어떻게 표시할 수 있는 그게 없나? Annotation, Aspect annotation인가? 이거는 아직 아직 에이오피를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어, 그냥 개념으로만 그냥 알고 있는 수준이라 뭐라 설명을 못 하겠고, 요거랑 지금 생각나는 게 포인트컷. 이 포인트컷이 뭐 딱 포인트 그 점 찍어가지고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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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정해 주는 거라고 제가 강의에서 본 것 같은데 <laughs> 네, 일단 키워드만 작성해 놓는 걸로. 아, 이거 말고 또 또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 다음에 이제 ORM. 오알엠은 그 오알엠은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일단 제이피에이는 자바에서 쓰이는 이, 이 ORM ORM 표준이다. 제이피에이는 인터페이스이고 구현체는 어, 하이버네이트로 구현된다. 어, 그러니까 보통 구현되는 거는 하이버네이트로 구현이 되고 있고 쓰고 있는 것도 결국에 그거죠. JPA 인터페이스고 자바에서 쓰이는 API 표준 자바 에이피아이라고 해야 되나? 에이피아이다. 아, 오알엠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ORM. 아, 이게 지금 정리한 게 뭐 뭔가 공부한 거는 되게 머릿속에 들어온 거는 많은데 아, 이 오알엠을 까먹으면 어떡해? 아, 맞아, 맞아. 아, 좀 더, 좀 더 잘 설명되어 있는 게 없을까? 내가 정리했지만 참 허접하네요. Object Relation Mapping. 그러니까 결국 그 이제 제이디비씨, 제이디비씨, 에스큐엘 Mapper 요 공통점이 결국에는 그 에스큐엘 데이터베이스랑 연결해주기 위한 그 이제 방법 기술인데, 어, 이 제이디비씨가 쓰였다가 그리고 불편하니까 중복 코드도 많고 query도 일일이 짜야 되고 뭐 이런 관리를 계속 해야 되니까는 에스큐엘 Mapper라는 게 나와서 마이바티스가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스프링 제이디비씨로 쓰, 쓰다가 이제 그것도 불편하니까 이제 어, 스프링 제이디비씨 나오고, 그다음에 오알엠이라는 게 해가지고 나와서 이 ORM 표준이 뭐 자바뿐만이 아니라 뭐 장고랑 뭐 여러 이제 프레, framework 그리고 뭐 라이브러리 뭐 이렇게 해서도 쓸 수 있는데, 제이피에이라는 건 이제 자바에서 자바 인터페이스로 해가지고 네, JPA 인터페이스로 해서 ORM 을 에이피아이로, 자바 에이피아이로 쓰게 되는 거고, 그거를 이제 하이버네이트가 구현을, 한, 구현을 해서 쓴다 이거죠. 이거겠지? ORM. 어쨌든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는데 이제 객체지향적으로 이거를 구현을 개발은 다 해놓고 막상 이 데이터베이스는 그렇게 못하니까 오알엠이 나온 거다. 그래서 Orient Obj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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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tion Mapper 해가지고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는 그게 오알엠이다. 오알엠은 각 테이블 또는 구분, 구분하고자 하는 데이터 단위로 객체를 구현하고 데이터 간의 관계를 형성한다. 예. 이 부분을 좀 더, 어, 이 정도 이해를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다는 거에 좀 의미를 부여를 하고 싶어요. 예. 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지금 제가 좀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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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내려가는 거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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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내려가는 거라서 자주 보고 자주 찾아보고, 그리고 그러는 이유는 이제 자바나 자바 면접 기술 면접, 그리고 그 스프링에 대한 스프링에서도 기술 면접. 사실 면접을 잘 볼 자신이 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젝트는 사실상 좀 걱정이 좀 덜한 게 어차피 하다 보면 어 이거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될 거라고 확신을 해요. 확신을 해. 그래서 그런 걱정은 없는데 막상 이 프로젝트를 만드는 데는 만드는 데에만 집중하지 그 시간 동안에 뭐 기술 면접이나 이런 거를 준비는 못 할 것 같아서. 근데 이런 거를 또 스프링이 굉장히 양이 방대한데 어 되게 금방 이렇게 외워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깊, 어느 정도의 깊이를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프로젝트도 돌려보면서 이게 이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쓰이게 됐구나라는 거를 어, 몸소 좀 느끼려면 어느 정도 제가 이 갖고 있어야 되는 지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사실 지금 스프링을 하면서 가장 필요한 부분이 구현인데, 뭐 CRUD 구현도 그렇고 뭐 게시물 하나 만들어 보는 것도 그렇고 뭐든 하나 만들어 보는 게 지금 사실 가장 필요하고 한 것도 알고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기술 면접을 사실 뭐 작년에도 공부를 해봤지만 제가 이력서를 어, 써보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에스아이 회사나 이런 데 쓸 때 기술 면접을 해본 적도 없고, 그냥 이력서 하나 한 군데 내가지고 그게 돼가지고, 그래서 그 뭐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조금 좀 하려 해보려면 이거 좀 잘 알고 있어야 될 것 같다. 예, 그래서 지금 잘 모르더라도 그러니까 이 정도 대충 이런 느낌의 이런 것 때문에 생겼구나 하는 어떤 역사적 흐름. 그 다행히 국비를 다닐 때 그 제이디비씨랑 어 제이디비씨랑 에스큐엘 Mapper, 그러니까 MyBatis 요거를 이제 한번 써보면서 그 엑스엠엘을 굉장히 귀찮게 작성해봤던 그 기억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오히려 학교에서보다 저기 회사를 들어가서 육 개월 동안 봐온 코드들이 전부 다 엑스엠엘 파일에 어 새로 만들었던 프로젝트마저 프로젝트도 당연히 예, 엑스엠엘 파일로 해가지고 MyBatis로 예, 그렇게 연결을 했었었는데, 아 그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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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laughs> 조금 귀찮기도 하고, 근데 이제 확실히 지금 뭐 제대로 써본 거는 없지만 일단은 제이피에이로 이용을 해가지고 이거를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이렇게 테이블도 제이피에이로 만들고 ORM, 결국에 오알엠인데 JPA, 제이피에이이긴 하지. 그래서 제이피에이로 써보면서 이게 이렇게 되면서 이게 테이블이 entity로 해서 만들어 생성이 되고, 기본 키는 그냥 어노, annotation 붙이면은 이렇게 되는구나. 왜냐면 그 전에 오라클을 배웠는데 오라클 배웠을 때는 아, port 무슨 아 그 이름을 까먹었네. Port forwarding인가 뭐더라? 무슨 포 forward forwarding forwarding이었는데 무슨 forwarding 오라클 forwarding forwarding 오라클 forwarding port forwarding 맞네. Port forwarding을 해가지고 여기 사진 있으려나? 뭐 뭔가 내가 아는 그림은 없는 없어 보이는 그 느낌인데. 아... 아무튼 port forwarding이라는 걸 해서 그 데이터베이스 그 이름이 뭐지? 아, 지웠나 본데. 네, 그 아무튼 그 썼던 tool이 있었습니다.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하, 하 하이에스큐엘? 아, 이름 뭐였지? 하이 무슨 에스큐엘이었는데? 흠흠 아, 기억이 안 나요. 무슨 에스큐엘이었는데 아마 많이 쓰신 분들 있을 건데, 아, 하이디 에스큐엘 여기 있구나. 하이디 하이디 에스큐엘. 예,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넣어가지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거기서 이제 뭐 select문 써보고 엑스엠엘 파일에다 select문 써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작업을 했었습니다. 정말 진짜 그때 손가락 많이 아팠어요. 처음 코딩을 해보는 것도 코딩 해보는 거였는데 어우, 이게 이건 도대체 뭔, 뭔 소리야 약간 이런 느낌? 되게 어려, 어렵게 느껴지는 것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되게 좀 처음에 힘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경험들이 어쨌든 있다 보니까 어, 확실히 지금 이게 왜 편한지 그리고 왜 쓰, 어, 왜 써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도 어, 좋은 것 같아요. 왜 뭐 지금 기억나는 게 있다면 저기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쓸, 쓰면서 예를 들어서 뭐 회사에서 뭐 마이에스큐엘을 쓰다가 이제 오라클로 바, 바꿔야 된다. 아니지, 보통 오라클에서 마이에스큐엘로 가나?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어쨌든 쓰던 디비를 바꿔야 된다라고 하면은 보통 같은 일반적으로는 그 이제 어쨌 어 마이에스큐엘이랑 오라, 오라클이랑 이 얘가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 바꿔줘야 되는데 그것도 일이다 보니까, 근데 이 JPA 같은 경우에는 그게 바뀌어져도 크게 상관이 없다. 이게 다 변환이 알아서 된다. 그게 아주 큰 장점이고, 그게 이제 다 조금씩 조금씩 결국에는 뭐 글쎄 이제 롬복처럼 어, getter setter의 이제 코드를 줄여듯이, 그러니까 불필요한 것들, getter setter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 어, 여러 가지 저걸로 그 코드들을, 불필요한 코드들 생성하지 않아도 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대신 처리해 줄 수 있는 것들 때문에 코드 가독성이나 아니면 카드, 카드 코드의 이 길이들이나 이런 게 다 줄어드니까 그게 이제 생산성이 높아지는 거, 지는 거죠. 이제 졸린가 봐요. 눈이 무겁네요. 혀가 꼬이네. 라라라. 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뭐 이거 오늘 할 일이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고, 클린 코드를 보려고 했는데 이거 못 들었고, 그다음에 강의, 이때는 강의를 들은 것 같은데 심야 삼 주차, 그리고 강의도 이때는 이거 이제 듣고 필요한 것만 이제 들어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생각을 해서 강의도 지금 안 듣고 있고, 지금 이제 계속 과제, 과제, 과제 연속입니다. 이게 뭐 팀 과제도 있고 그랬는데 오늘 딱 돼보니까 팀 과제고 뭐고 지금 <laughs> 그 과제, 지금 팀 과제가 아니라 과제, 과제를 어, 해야 돼요. 이거 게시, 게시물 만드는 과제인데 댓글 기능까지 추가해서 <clears throat> 예외 처리하는 건 뭐 있더라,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로직도 작성해야 되고, 생각보다 레벨 일짜리라는데 레벨 일인가? 근데 아직 못 하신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거 하느라고 따, 나머지는 못했고, 삼 주차 이거 중간까지, 중간까지 이렇게 이건 들었고, 팀 과제는 하, 팀 과제는 어, 원래 오늘 이게 새벽에 하려고 했는데 이거 못 해가지고 유월 십일 날, 유월 십일 날 하겠습니다. 유월 십일. 그래서 오늘은 좀 많은 것을 깨닫고, 어, 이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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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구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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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예, 계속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이론을 열심히 팠기 때문에 이 정도 개념만 딱 이해하고 백기선님 믿고 <laughs> 구현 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어, 비록 이게 영상이 유월 칠일, 팔일 날 올라갔어야 되는데, 어, 좀 늦어져가지고 이렇게 일단 좀 과거로 돌아와서 Today I Learn을 좀 진행해봤습니다. 아, 이게 슬슬 밀리는 게 너무 무섭네요. 일단 밀리는 게 없다. Today I Learn 밀리면 진짜 안 되는데 블로그는 지금 밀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정리하려고 그러면 너무 시간이 빠듯해가지고 일단 진짜 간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작성해놓고 그러고 나서 좀 더 깊게 이해해가지고 완전히 내가 이 개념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을 때부터는, 그때부터는 진짜 손가락이 아프도록 쓰니까 그거를 조금 노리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만 정리를 한번 대충 한번 써놓고 그리고 다시 수정을 하든 새로 쓰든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어, 그러니까 그러면 유월 칠일 육십구 일차 Today I Learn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